기존 맥시와 신상품 맥시프로의 차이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. 기존 T바에서 맥시프로는 Y자 wide bar로 업그레이드 되었죠. 다만 손잡이가 높아져 키 백 센티미터 정도부터 타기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바퀴가 두꺼워졌습니다. 접지력이 좋고 하수구에 바퀴가 안 빠집니다. 뒷바퀴도 기존 맥시는 두 개가 겹쳐 있었는데 맥시프로는 일체형입니다. 발판 브레이크는 동일합니다. 손잡이를 끝까지 올린 높이는 거의 같으며 육십 킬로그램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바퀴 엘이디는 두 모델 모두 나옵니다.